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십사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만나와 메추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을 떠나서 신광야로 갔어요. 이곳은 시내산이 있었어요. 처음 수르 광야에서 이제 신광야로 이동했어요. 이때가 애굽에서 나온 지 두 달하고도 십오 일, 즉 사십오 일이 되는 이월 십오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어요. 이번에는 음식에 대해서 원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기를 먹게 해달라고 했어요. 자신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는 고기 가마에서 고기를 배부르게 먹었는데 이제 굶어 죽게 되었다고 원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있었는데 매일 고기를 배부르게 먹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광야에서는 뭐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마실 물이 없다고, 먹을 양식이 없다고, 고기가 없다고 원망했어요. 원망은 믿음이 없다는 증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서 매일 양식을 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고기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들판에 내리, 내려앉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만나를 거둘 때에 주의해야 할 부분을 말씀해 주셨어요. 만나는 아침 일찍 내렸어요. 해가 뜨면 만나가 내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만나는 한 사람이 많이 거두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먹을 수 있을 만큼만 거두도록 하셨어요. 만약에 많이 거두고 보관하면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고 썩어서 먹을 수 없었어요. 만약 힘 있는 사람이 많이 거두면 힘 없는 사람은 만나를 얻기 힘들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만나를 거두게 하심으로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안식일에는 만나를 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전날인 육 일에는 다음 날 끝까지 두 배를 거두었어요. 그러나 그날에는 만나가 상하지 않았어요. 이 만나는 갓, 가시 같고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맛이었어요. 이 만나의 뜻은 What is this? 이게 뭐지? 라는 뜻이에요. 이 만나는 그냥 먹어도 되지만 삶아 먹고 볶아 먹을 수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어요. 이번에는 먹는 음식을 가지고 시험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실 물을 주실 거예요. 먹을 양식을 주실 거예요. 고기도 주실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메추라기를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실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는 분이세요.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이 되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매일매일 만나를 주시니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만나를 주셨는데 만나는 무슨 뜻인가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